오늘 우리가 함께 하실 말씀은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2장 9절로부터 15절까지 말씀, 2장 9절로부터 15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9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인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만물이 인하고 만물이 말미암은 자에게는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네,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 찬송하리라 하셨으니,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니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복음서, 그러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복음서들을 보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기록된 마태, 누가복음이 있고, 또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기록되지 않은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이 있습니다. 물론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없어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서 가장 신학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우리가 다 외우는 말씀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거듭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빌립보서에 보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말했습니까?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5절 이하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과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까지 한 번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느냐? 바로 복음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 한문으로 이야기하면 복음, 복된 소리죠. 우리 영어로도 알고 있어요. Good news. 이것은 헬라어로도 알고 있습니다. 유안겔리온. 그런데 단어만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데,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복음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에 대해서, 그러니까 탄생에 대한 이야기가 없지만, 그렇지만 마가복음은 그 시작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이란 사실을 선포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렇게 얘기하면 이것을 해석하는데 아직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과 이꼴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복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어째서 복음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 가운데 해주고 있습니다. 9절 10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9절 10절 말씀을 우리가 읽은 성경 말고 새 번역의 성경으로 읽으면 또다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어떤 뜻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9절 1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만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낮아지셔서 죽음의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아 쓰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셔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보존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많은 자녀를 영광에 이끌어 들이실 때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으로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신 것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봤더니 바로 천사보다 잠시 동안 낮아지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신 것을 봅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보면은 사도 바울은 바로 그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낮아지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히브리서를 보니까 바로 천사보다 조금 잠시 동안만 낮아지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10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냐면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냥 읽은 성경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저희 구원의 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새 번역이 보다 더 그 직접적인 표현으로 번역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바로 그들의, 아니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시다. 구원의 창시자란 말은 무슨 말씀이냐? 설립자다. 뭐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구원의 창시자시고 설립자시다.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창시자가 되셔서 어떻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는가를 표현하고 있는데 그 앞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하나님께서 많은 자녀를 영광에 이끌어 들이실 때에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보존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창시자로 삼으셨는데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셨는가 하면 바로 많은 자녀를 영광에 이끌어 들이시기 위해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근데 영광에 이끌어 들이신다 라고 하는 그 말을 헬라어로 그대로 보면 εἰς δόξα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제 뭐 헬라어로 이야기해도 이제 뜻이 막 통해요. 예. 왜냐하면 매주 헬라어를 들으니까 이제 헬라어가 모국어 같이 들리는 거죠. 네. 성경이 그냥 그대로 읽혀지는, 예, 그런 느낌. 예. 예, 지금 요새는 못 갔지만 그 이제 중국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몇 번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통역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 통역하시는 송영수 목사님이 항상 목소리가 크잖아요. 예, 저보다 목소리가 항상 더 커요. 예, 더 크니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중국어로 이렇게 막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중국어가 막 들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새 뭐 중국어로 뭐라고 얘기하면 무슨 뜻인지 알아듣는 것도 있어요, 이제는. 예. 그만큼 이제 우리는, 이제 우리 예일중앙교회 성도들은 헬라어가 이제 익숙해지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헬라어로 뭐라고 얘기해도 다 들리는 거죠. 아, 이제 뭐 영광으로 이끌어 들이시고 뭐 이런 것보다 εἰς δόξαν 딱 그러면 그냥 뜻이 그냥 확 와닿는 거죠. 그걸 왜 그렇게 어렵게 얘기해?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참 너무 재밌잖아요. 문자적으로 보면 딱 영광 안으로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구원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창시자가 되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 하면 고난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한 고난이 아니라 죽음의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다시 정리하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구원의 창시자로 오셨어요. 그 구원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에이스 독산, 바로 영광 안으로, 하나님 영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는데 어떤 고난이냐? 바로 죽음의 고난을 당하셨다라고 오늘 9절 10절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창시자로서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아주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으신 것은 죽기까지 복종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그 죽으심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고 이것을 그러므로 복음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인간은 다 죽죠. 한 번 태어난 사람이 한 번 태어나면 누구든지 사람은 다 죽습니다. 이것은 성경 말씀이 아니어도 히브리서에서 또 말씀하고 있지만 성경 말씀이 굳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인간도 죽기 위해서 태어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는 않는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피 흘리시고 죽으시기 위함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생각할 때마다, 그것을 바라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을 함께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왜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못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을 하셨을까? 예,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다른 좋은 표현들이 있는데 말씀이 육신이 돼요. 얼마나 멋있어요. 그런 표현을 몰랐을까요? 예. 근데 왜 갑자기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만 못하게 하셨다 이런 표현을 쓰셨을까요? 예. 이렇게 질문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답을 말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질문하는 이유는 두 가지죠. 모르기 때문에, 예, 모르기 때문에 질문하는 그런 경우일 수도 있죠. 그런데 정말 궁금했어요. 왜 천사하고 비교했을까? 예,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했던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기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 인간의 죄를 해결해 주기 위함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14절, 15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정말 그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의 표현대로 하면 죽으심을 맛봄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맛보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죽음을 경험하신 것이죠. 그 죽음의 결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결과로 어떻게 되었는가를 말씀해 주세요. 14절 말씀 다시 새번역 말씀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자녀들은 피와 살을 가진 사람들이기에 그도 역시 피와 살을 가지셨습니다. 그가 누군지 금방 아시겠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은 그가 죽음을 겪으시고서 죽음의 세력을 쥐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멸하시고, 악마라고 이렇게 새번역은 번역해놨네요. 15절 말씀에 보니까 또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으심을 겪으심으로, 그 죽으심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제일 먼저 해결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죽음의 세력을 쥐고 있는 악한 마귀, 악한 마귀를 멸하신 것이에요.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단을 멸하신 것을 제일 먼저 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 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정말 두려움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의 그런 두려움 때문에 종노릇하는, 그 이유가 그 두려움 때문에 종노릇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는가? 이 두려움의 시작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창세기를 보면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생긴 것이 무엇입니까? 그 다음 생긴 것이 두려움이었어요. 그들이 정말 그 나뭇잎을 가지고 치마를 해 입었는데 왜 치마를 해 입었는가? 두려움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재밌죠? 다 벗었는 걸 알게 되었는데 부끄러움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두려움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가 가져다주는 결과는 무엇이냐면 죄가 가져다주는 것은 두려움이에요. 인간은 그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된다는 그 사실을 두려움으로 인해서 알게 되는 것이에요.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두려움을 가지고 있던 그 인간을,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인간을, 그것을 알고 두려워하는 그 인간을 죽음의 공포의 그런 어떤 근원인, 두려움의 근원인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일들을 해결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것은, 늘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한쪽만 얘기만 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구원해 주신 이야기만 합니다. 그런데 정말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거듭거듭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이전에 사망 권세를 쥐고 있는 자 사단을 멸하시는 일을 먼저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요한일서 3장 8절에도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거듭해서 거듭해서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이냐? 바로 마귀를 멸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근데 사실 이 요한일서 말씀을 보면 요한일서 이제 3장과 4장, 4장 이후에는 계속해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만 4장 처음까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다. 그러니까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심지어는 누가 하나님께 속한 자냐, 누가 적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냐라고 하는 그 기준이 뭐냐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요한일서 4장 2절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분별이라고 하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영분별이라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부인하는 자, 부인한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시인하지 않는 자는 바로 적 그리스도에게 속한 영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은 두 가지 목적을 위하신 것이에요. 첫 번째가 마귀를 멸하시는 것이고, 두 번째가 바로 인간을 구원하시는 일입니다. 성경은 거듭해서 거듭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과 죽음의 고난을 당하신 것을 이러한 영적 세계의 영역까지 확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골로새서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골로새서 2장 15절에 보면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진 그 사건이 무슨 사건이냐? 어떤 일이 그 위에서 이루어졌느냐? 바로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벗어버리고 밝히 드러내셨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정사와 권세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무기들을 다 무장해제시키셨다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이기셨다라고 하는 그 표현에 다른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고난은 단지 우리의 구원만을 위함이 아니라 바로 영적 세계를 평정하신 그 사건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저 자신도 그랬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그 죽으심의 그 고난을 영적 세계와 연결시키는 일들을 대부분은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오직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라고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순간부터 영적 세계의 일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처음 오시자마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사람들이 알아봤나요? 아니요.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어요. 그런데 누구만 알아봤어요? 귀신들이. 귀신들이 예수님만 지나가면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귀신들은 귀신같이 알아봤죠. 네, 그래서 귀신들이 알아봤어요. 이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이런 어떤 예수님께서 오시자마자 영적 세계의 그런 어떤 정말 갈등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방해하잖아요. 끊임없이 방해하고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해하려고 하는 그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에도 어떻게 표현합니까? 요한복음에 보면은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가룟 유다가 애국심에, 그런 애국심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아니하고 바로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죽으심, 죽음의 그 고난을 통해서 완성된 것, 곧 구원의 창시자는 이렇게 완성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왜 강조하느냐? 예수님께서 영적 세계를 평정하신 것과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주신 것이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우리 구원의 참 의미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의미를 알아야, 그 구원의 참 의미를 알아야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 한국교회가 어려움 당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이 어려움은 어디서 오는 것이냐? 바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나 불신자들이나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하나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함께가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요한복음에는 그렇게 늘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예수님께서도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 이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것이 구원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 구원의 창시자가 되으셨다는 그 말씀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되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 늘 예수님 안에 사는 삶을 산다 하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말입니다. 나 구원받았으니까 천국 가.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나한테 터치하지 마. 나는 이제 천국 가는 사람이니까 내가 어떤 삶을 살던지 간에 난 천국 가. 터치하지 마. 막 이렇게 하는 것. 그것이 구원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 사는 삶을 말합니다. 오늘 정말 고민하면서 성경 말씀 그대로의 것을 구원받은 자의 삶을 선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요한일서 그 말씀을 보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 다음 말씀하시고 계시는 그 다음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 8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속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우리에게 가장 고민되는 것, 우리에게 가장 정말 고통스럽게 하는 건 뭐예요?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는 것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 램 때, 램 weekend 그런 프로그램에 가면 나사로 서비스 시간에 이게 죄띠를 적잖아요. 예. 근데 정말 그때 3개월 전에 적었던 거하고 3개월 후에 적었던 거하고 보면은 어떻게 그렇게 판박이로 똑같이 쓰고 있는지, 예. 그런 자신을 발견하면서 괴롭지만 또 그래도 어쨌든 회개했으니까 또 가볍고 또 3개월 동안 묵혀뒀다 또 쓰고, 예. 그런 어떤 모습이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완전히 완전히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안 지으려고 하는 노력, 율법적으로 안 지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보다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양심에 적용돼서 사는 것 아니고 우리가 율법에 적용돼서 사는 것 아니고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은 복음에 적용돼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에 적용돼서 사는 사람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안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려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신 것 같이 정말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매 시간 매 순간마다 예수님과 함께인 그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과의 연합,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정말 내 모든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음으로 말미암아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일으켜졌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게 되었고 예수님과 함께 심지어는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네요.
예수님과 완전한 함께가 그렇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구원받은 자의 살아가야 되는 삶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냥 나는 그냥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괜찮아, 됐어 이제 뭐, 네. 교회도 뭐 뜨문뜨문 나와도 돼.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뭐, 네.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사랑하셔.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믿고 있어. 그래서 난 아무렇게나 살아도 돼. 이렇게 얘기한다면 정말 그건 구원받은 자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 그런데 많은 크리스찬들의 생각에 그런 생각이 들어있어요. 많은 크리스찬들의 생각 속에 그렇게 사는 삶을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영적 세계의 일을 평정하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우리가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 안에 들어있고 우리는 늘 그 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영적 세계를 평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루어진 일이 뭐냐면 더 이상 거기에 놔두신 것이 아니라, 거기에 놔두시면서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인도하여 주셨어요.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오게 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 구원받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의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것을 늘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는 사망 권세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주는 사망 권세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그런 위협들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의 삶을 누리면서 그 영광 안에 있는 존재인 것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이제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고 곧 하나님 안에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아마도 갈등하실 거예요. 예. 그러나 깨달았어요. 설교라고 하는 것은 해답을 주는 게 아니라 갈등을 주는 거예요. 예. 내가 화평을 주러 온 줄 아느냐, 검을 주러 왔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갈등을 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을까? 예. 정말 달라야 되는데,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야 뭔가 다르구나 하고 정말 교회로 나올 텐데, 그 다른 모습, 정말 죄를 짓지 않아야 되는데, 하나님에게 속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고 했는데 성경 말씀에 분명히 그렇게 써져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구원받은 사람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마귀를 멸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경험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안에, 하나님 안에 있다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구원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늘 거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 정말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시면서 우리 먼저 회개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산다고 하면서도 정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았던 것, 늘 죄 가운데 거하며 늘 두려움 가운데 거했던 이런 모든 모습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회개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라겠고, 또한 동시에 결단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안에 있는 자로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겠습니다. 성령님이시여, 우리의 모든 삶을, 우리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회개하시면서 감사하시면서 결단하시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